주거문화를 선도하는 AI 스마트홈 전문기업 코맥스. 코맥스는 인터폰을 시작으로 비디오폰, 스마트홈 시스템과 security 솔루션, AI 홈 솔루션까지 고객이 누려야 할 삶의 안전과 가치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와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맥스는 1968년 창립 이후 스마트 제조혁신을 통해 지금은 전 세계 130개국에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스마트 공장 고도화 단계로 글로벌 탑 브랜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은 표준화된 생산 공정과 표준화된 품질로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으로 전 세계에 있는 저희 거래처들에게 대한민국 표준화된 기술력을 이식할 수 있는 그런 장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2016년 생산 현장 디지털화 사업을 시작으로 2021년도 스마트 공장 일반형 디지털 클러스터 사업을 이끌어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내부 역량 강화를 통해 자체 어셈블리 자동화 라인을 개발 중이며 스마트 공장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코맥스는 MES를 시작으로 자동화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요. 저희 내부 역량을 개선해서 현재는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향후 저희는 해외 제조기지의 실시간 모니터링, 제어를 통해서 total AI 스마트 공장으로 진화하고자 합니다.
세계 어디서든 원격 제어로 감시 관리가 가능한 total AI 스마트 공장. 코맥스의 스마트한 제조 혁신은 AI 스마트홈 세상을 열어갈 것입니다.
저희 코맥스는 삶의 안전과 가치를 만들어가는 그런 목표를 가진 회사입니다. 스마트홈, 특히 AI와 IoT가 접목된 제품과 서비스로 전 세계 저희 고객들을 위해서 훌륭한 AI home을 만들어가는 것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제조 혁신을 통한 글로벌 제조 리더로 도약. 코맥스.